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서 열린 세계 최대의 통합 시스템 전시박람회 ISE 2019. 이곳에서 고객들의 눈길을 사로잡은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함께 따라와 보시죠. 유럽 북서부에 위치한 나라 네덜란드. 지난 2월 5일부터 9일 이곳에서는 세계 최대의 통합 시스템 전시박람회 ISE 2019가 열렸습니다. 유럽을 넘어 세계의 전시박람회로 갈수록 그 규모가 확대되고 있는 ISE는 세계를 주도하는 오디오와 비디오 설비, 각종 통합 시스템 분야의 전문가들이 모여 다채로운 기술력을 체험하고 서로 간의 네트워킹을 통해 활발하게 비즈니스를 진행하는 전시박람회입니다. 이곳에서 LG는 혁신적인 OLED의 기술력을 뽐내고 다양하게 상용화될 수 있는 LED 제품들을 선보였는데요. 그중 가장 눈길을 끈 것, 바로 투명 OLED 사이니지입니다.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투명하다니 굉장히 놀라운데요. LG의 투명 OLED 사이니지는 이렇게 디스플레이에 표현되는 상품 관련 정보를 보면서 디스플레이 너머에 있는 상품까지 동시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품에 대한 정보를 실물과 함께 효과적으로 전시할 수 있다 보니 이렇게 상점의 고급 인테리어 요소로 활용될 수도 있고 미술관에서 제품에 대한 설명을 연출하는 고급스러운 이미지로 연출될 수도 있습니다. LG의 투명 OLED 사이니지는 이렇게 제품 단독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투명한 느낌의 베젤 덕분에 이질감 없이 여러 장을 하나의 큰 화면으로 이어붙일 수도 있습니다. 또 터치까지 가능해 AR, VR적인 광고 사이니지로서의 활용성도 보여줄 수 있습니다.
Very nice for in a shop. It's very nice to use, I think. I think you can put more than one display to make a bigger display, and you can read very good the text.
Amazing. I was actually thinking of how this type of screens can replace the in terms of museums, even in private houses. Yeah. Amazing. Really, really good. The quality, the texture even. You can really, it's very realistic. I love it.
It's good to see the innovation that LG is bringing to this market, which is very impressive also in this exhibition with so much products, and it's a brilliant result for you.
고객들의 눈길을 사로잡은 것은 또 있었습니다. 지난 1월 CES에서 관람객의 눈길을 사로잡은 오픈 프레임 OLED 사이니지가 이곳 유럽에도 만들어졌습니다. 오픈 프레임 OLED 사이니지는 프레임의 제약이 없어 다양한 디자인 구현이 가능한 OLED 사이니지입니다. 곡면 디스플레이를 원하는 모양으로 연출할 수 있어 둥근 기둥에 이어붙여 연출하는 등 형태의 제약이 없이 다양한 활용성이 기대되는 제품입니다.
Display is impressive. It's huge, it's impressive. It eats you up. It's beautiful. I've never seen before. I'm always looking for something new from the LG factory, yes, but this is really impressive, yeah.
Curved displays I've never seen, so for us it was the perfect product. It's a completely different product. Looking at this display is like looking in a painting. I'm really happy that you created this product.
OLED는 우리만이 갖고 있는 unique한 제품입니다. 올해는 투명 OLED를 가지고 왔습니다. 투명 OLED는 LG 디스플레이와 코웍에서 저희들 세계 최초로 라인업을 하려고 하고 있고, 이런 제품이 있다라고 전시하는 것보다는 각각의 vertical별로 사용씬과 컨텐츠를 제작해서 전시하고 있습니다. 우리 고객들은 보고 있으면 아, 이걸 이렇게 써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바로 할 수 있게 저희 전시 컨셉을 잡았습니다.
LG는 OLED뿐만 아니라 다양하게 상용화할 수 있는 LED 제품들도 선보였는데요. 먼저 fine pitch LED 사이니지부터 만나보시죠.
파인피치 LED 사이니지는 픽셀 간의 간격이 좁아 해상도가 더 높은 제품들을 일컫습니다. 그중 광고판으로 연출된 이 파인피치 LED 사이니지는 픽셀 간의 간격이 2mm인데요. 마치 고화질 대형 TV를 보는 것처럼 선명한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 뒷면에 붙은 전력부를 분리해서 이렇게 제품을 구부릴 수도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이 130인치의 LED 사이니지는 회의실 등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연출됐습니다. 픽셀 간 간격이 1.5mm로 더 조밀하고 베젤은 없애 화면 시청에 더 몰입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사운드 시스템은 내장해 복잡한 설치 없이 디자인적인 요소를 살릴 수 있고 스탠드 타입, 벽걸이 타입 모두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You know, it's obvious there is no stretches like in the simple video wall, so the brightness is great and the pixel pitch is also good, so the resolution looks like really cool. So I think this is the future, honestly.
컬러 투명 LED 필름은 투명한 필름에 LED 소자를 내장해 이렇게 창문이나 투명한 유리 등에 붙이기만 하면 손쉽게 투명 사이니지를 구현할 수 있는데요. 고객들의 편의성을 극대화시켜줬습니다.
Very interesting. Just because I have a project in France, in Paris, to make, there is a 10 pillar, 1 meters diameter pillar, and I think this kind of product can use for that. LG, each year, I've got new products. They are the best in create innovation, new product for everything, for event, for people, for everything. And
이외에도 LG는 병원과 호텔 분야에서 신제품을 선보였고 버스 정류장, 회의실 등 사용씬에 맞춘 다양한 솔루션들을 선보였습니다. 특히 휴대폰처럼 인셀터치 기능이 들어간 전자칠판, 화면을 원하는 대로 분할이 가능해 다양한 화면으로 활용할 수 있는 88인치 울트라 스트레치, 베젤을 3.5mm까지 줄여 몰입도를 높인 OLED 비디오 wall, 관제나 증권거래 모니터링 등에 사용할 수 있는 프리미엄 비디오 wall 등의 솔루션을 제공했습니다.
고객을 배려한 혁신적인 기술들로 만들어진 LG의 제품들. ISE 2019에서 전 세계인들의 눈길을 사로잡은 LG의 제품들이 고객의 삶을 또 어떻게 바꿔나갈지 기대됩니다. LGCC 정서연입니다.